아, 꺼져. <laughs>
한양대가 좋네.
아,
한양대 한 번도 안 가봤는데.
나도. 성수. 야.
영상이야. 맛은 없는데 예쁜 곳.
아우, 그럼 안 가.
그 있잖아.
난 맛있고 싶어.
사람들 막 다 이렇게 헤드셋 끼는 거 그게 끼는 척 들어가 볼까?
<laughs>
검색해보고 들어가자.
어머, 너무 예쁘다. 대충 해, 대충, 대충. 대충 하라고. 난 한 모금 맛있어. 조용히 해.
내 건 안 찍어줘.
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왜 내 거 안 찍어줘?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삼 등분에 어떻게 해?
맛있는데? 야, 크림 너무 맛있다.
맞아.
삼 등분? 그건 너가 알아서 해.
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육 등분. 육 등분해. 어, 너무 딱딱한데?
어머.
어? 어, 어 이게 맞아? 브이로그에 못 쓰겠다, 야. 너무 웃기다.
<laughs>
아니, 진짜 생각보다 너무 딱딱해. 깜짝 놀랐네. 난 이렇게 쓱쓱쓱 할 때는 포크가 점점 들어가. 이거 막 포크가 들어가잖아.
어, 했다, 했다, 했다. 비켜, 비켜.
저 괜히 만들어 그랬어.
너무 다 떨어뜨린 거 아니야? 야, 이것도 그거야?
그러니까, 그러니까 사례 걸리지.
<laughs> 미안해, 동영상에.
<laughs> 순시아 보이니?
아니? 야, 이거 가져가면.
응, 이 세 개만. 아, 배가 슬슬 아프네.
어, 더워. 나? 저기서 뭐해?
들고 있어봐.
<laughs>
뭐해?
어? 왜? 네? 가만있어. 냐. <laughs> 영상이야.
그래서 이렇게 흔들었어. 되나? 아, 너무 밝지 않아? 맛없어 보이지? 후레쉬가 잘 좀 올려볼까?
맛있겠다.
이렇게 하면 낫지 않을까? 오, 맛있겠다.
가만히 있질 못해. 몰라? 공다 이상한 거.
아.
뭐야? 어, 내 신발 나온다. 아, 진짜. 애들 가만히 있질 않네.
멀리서 보면 우리 좀 웃기겠다. 사람들은 그러면 저 아는 사람이 있나?
저 빈 예약이구나. 빈 차면
어, 우리 아닌데.
냥냥. 에? Hey hey. Hey hey. Hey.
근데 어떻게 알아?
뭘 자꾸 어떻게 알아요?
뭐야? 이거 난다고 하는 건가 봐. 어, 아니 어떻게 알았는데? 어떤 경로로 알았는데? 잠자리 빌리기 잘했다, 야. 잠자리 필 데가 없네.
그러니까 다들 누워있네.
음. 어. 지금 이십사 도야. 딱 좋아.
아, 딱 좋아 지금.
되게 그냥 보통이야. 음, 예쁘게 뜯고 싶은데.
공단 잘 뜨더라. 잘 뜨더라.
이렇게 뜯어야겠는데?
Hey hey hey.
조심하라고 내가 방금 말했잖아. 그래서 음, 이렇게 뜯어보자.
그냥 쭉 뜯어.
싫어.
대충 뜯어. 아야, 나 찍어.
아, 뭐야, 뭐해.
<laughs>
뒤에 찍었어, 뒤에. 잘 안 보여. <laughs> 야, 잠깐만, 어여.
아야. <laughs>
셀카라고.
아, 다행히 답답해서 경치 찍어야겠다. <laughs> Hey hey hey. 이건 뭐야?
근데 되게 귀엽게 생겼어, 이거 봐. 귀엽지? 귀엽다. 효과음 아메리칸 귀엽지?
아메리칸 효과음이. 뭐, 아니 왜 열심히 뜯으려고 한 거야? 애초에?
<laughs> 얘, 얘는 노력을 했는데 노력하다가 안 될 수도 있잖아.
노력을 왜 한 거야?
과정에 칭찬을 해줘야지. 노력했다는 그 과정에.
노력은 배신하지 않아.
나 배신했는데 얘가.
노력했으면 잘. <laughs>
<laughs> 방금. 내일 출근하기 싫.
이거 뜯어봐. 이거 한 손으로 뜯을 수 있어? 한 손으로 뜯어줘.
그럼. 어?
어? 아, 공달.
망했다.
<laughs> 아, 진짜.
야, 그거 손 미치겠다.
아!
안 다쳐, 안 다쳐. 진짜 미치겠다. 그러다 흑백이 된 거야.
룸메. 룸메, 룸메.
그냥 피하는 거 아니야?
미치겠다.
아니, 아니, 아니.
공다연.
캔 까는데. 큰일 날 뻔했다.
아니 근데 캔을 왜 못 가?
브이알이었던 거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 얘가 못 갔어.
너가 손을 따라 그래.
<laughs> 이번에 뭐?
이거 한번 해볼게.
아, 진짜로?
안 되면 내가 손을 이렇게 쓸어줄게.
안 돼, 안 돼. 안 되면 내가 할게.
거 보니까.
공다연 화이팅! 힘내라, 힘.
어때, 어때?
오, 역시 멋쟁이 다운데?
멋쟁이지, 멋쟁이지?
우리 둘이 짠하자, 준서 빼놓고. <laughs> 짠!
하나, 둘, 셋, 짠! 먹을게. <laughs> 난 이거 먹어야지. 여기를 완전 무대로 만들었는데.
그러니까 사람들 다 구경 많은데?
주인이 달라.
예? 너무 멀리 가. 뭔가 이상하지 않아?
너무 너무 내 아랫배비만
<laughs> 베자이크.
대장이.
이거 먹을 건데 내가?
그게 그게 더
짠할까? 이거 그래. 야, 이 자몽보다 이게 훨씬 맛있다. 복숭아.
그렇네.
사과인 줄 알았는데 복숭아야.
내 말 듣고 있어?
좀 기울어졌지만 어쩔 수 없어.
나중에 돌리면 되지 뭐.
뭐야?
뭐해?
또 왜 저래? 나도 근데 저래. <laughs> 나 그 지렁이.
하리보 잘 붙는 거 알지? 아, 나 하리, 하리보는 많이 붙였지.
나 지렁이 붙여.
아니, 이렇게 하나만 옆에 띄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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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Hey hey hey. <laughs> 정신 차려 hey hey. Hey hey hey.
저 살짝 기울어진 건 기분 탓이야?
응, 아니야. 진짜 기울어졌어. <laughs>
나오나요?
그런 거 작게 얘기해줘.
얘 막 드라마 봐도 그 옆에 침대에 있는데 발가락이 막 계속 빡빡빡빡 이러고 불어버려.
안 나오지롱. 안 나와지롱.
어? 한 번 더 해봐. 희미하게 내, 내 그림자가 있을지도 몰라.
자, 눈, 눈 감아 찰칵하고 해야 돼.
알겠어.
알았지?
알았어.
안 돼. 벌써부터 하는 거 봤지.
아, 나 눈 감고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한다, 한다.
나도 감고 있어. <laughs> 됐어?
<laughs> 그거 알아? 찰칵하고 나면은 뭐가 와도 안 찍혀.
어. 한 번 더, 한 번 더, 나 한 번 더 눈 감을래.
아, 아파. 나 죄송해.
자, 어느 쪽인지, 어, 여기다.
응.
여기?
응. 자.
나 눈 감고 있어.
한다. <laughs> 안 나와.
야, 니 움직이지 마라.
안 움직여, 안, 나 이대로 했잖아. 안 나와, 하나도.
심지어 너 손도 안 나와.
안 나와.
왜지?
왜지?
왜? 나 여기 있지 않았어?
이건 근데 자기가 한, 움직이면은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된다고.
안 보인 상태. 응.
하나.
하나, 둘, 셋. 안 나와. 찍고 나면 안 나와.
헐! 왜?
대박. 찰칵하고 나면 안 나와.
개충격. 어, 나도 해볼래, 나도 해볼래.
해봐.
<laughs>
<laughs> 들어봐.
너무 멀잖아요.
누군가가 응.
알았어. 누군가가 해줘. 시작. 아, 착각하고 나서 해야지.
응.
아, 공다연!
이렇게 해야 어떻게 하는데, 어떻게 하는데.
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<laughs> 왜 체크 소리 하고 있는데 왜?
해봐, 해봐.
따뜻해?
응.
<laughs> 여기 글씨 써보자 이제.
이게 무릎만 따뜻해도 따뜻하다. 그래. 그렇게 간지럽게 쓰면 안 생겨. 아, 아프게 하냐, 그러면?
그, 아, 그럼 너 아프게. <laughs>
<laughs> 타투, 타투. 너 타투 할 때 어떻게 버틸라 그래?
나 해봐야지.
나 현까지 썼어.
가만있어! 가만있어!
됐어, 다 썼어, 다 썼어. 다 썼는데 나와?
아, 좀 기다려. 이거 어차피 바로 나오냐.
야, 아니, 아니, 폴라로이드도 거기 기다려야 돼.
하고 나오냐. 아, 발 저려.
헤헤.
아, 네 이름 쓴 게 아니라 현서구나.
어, 현서 썼어. 아, 내 이름 쓸걸.
어머, 저기 엄청 조그만한 강아지 있어.
진짜 웃기다.
근데 애기 같아. 아, 쟤 발가락 물고 있어. 주인 발가락 물어. 에?
어머, 어머.
<laughs> 아, 아, 귀여워. 에? <laughs>
아, 돌고 오라고.
아니.
아까 찍었어야 돼. 보이지도 않는다.
더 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안 보이지 않아?
어. 이제 여기 있다. <laughs>
어, 지금, 지금이야.
지금 찍어.
안 보이는데? 나를 위한 혹시.
주현수 지금 안 찍으면 그냥 간다.
못 찍어? 안 찍어?